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오월 십오일 지금 이제 오찬 시간인데요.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주 즐거운 어, 일요일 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방송 보실 적에요, 어, 구독을 꼭 좀 눌러주시고 구독하고 계신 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에스엔에스 통해서 많이 예, 이렇게 공유를 해 주시면은 어, 상당히 고맙겠습니다. 이번 첫 번째 뉴스는요, 이 중앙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카메라 찍을 일이 없다. 윤의 첫 회의, 전임 대통령 방식 거부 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목이. 그 뭐 제목만 보시더라도 예, 카메라 찍는 그런 그런 쇼 하는 어, 이 회의는 안 하겠다. 그 얘기는 결국 뭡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토의 주제에 집중을 해서 정말 내실 있는 국정을 운영하는 그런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의로 어, 바꿔나가겠다. 이런 취지가 아니겠어요? 아, 그래서 그 내용을 어, 이제 지난 십일일 날 첫 번째 회의가 열렸어요. 이 회의를 통해서 내가 밝힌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면, 우선 기본적으로요, 이제 회의가 시작되면 밑에 참모들이 써준 보고서를 가지고 이제 회의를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에이포 용지에 빡빡이 써준 거 그대로 읽어, 읽는데 그런 회의를 했잖아요. 그게 바로 대통령의 모두 발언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당연히 참모진들이 이 모두 발언만 써주지 않았겠어요? 통상 뭐 대부분들이 그런 식으로 이 높은 사람들이 회의를 하죠. 예. 그래서 이 회의 주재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한 것, 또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이 참모 회의의 모두 발언 내용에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챙길 부분, 지시한 부분, 또 보고 받을 부분, 이렇게 이제 어, 다 정리가 돼 있을 텐데, 이 참모들이 적어준 어, 이 수석 비서관 회의, 이 내용을 보고 이 자리가 뭐 법정 개정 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또 시작할 필요 없다. 앞으로 나하고 하는 회의는 전부 다 프리스타일이다. 오늘만 이렇게 사진 찍는 걸로 하고 앞으로는 복장도 자유롭게 하고 그리고 요식 절차 이런 거 필요 없다. 굉장히 비효율적인 회의 이렇게 안 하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회의 마지막에서도요, 예, 앞으로 카메라 찍을 일은 없다. 다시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들이 해왔던 수석 비서관 회의의 근본을 다 바꾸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 에이포 용지 써준 것도 제대로 못 읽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에이포 용지에 써준 내용이 현실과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혼자 장밋빛, 자화자찬. 그래서 이 통계가 정치화된 통계를 많이 이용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얼마나 많은 실망을 줬습니까? 그러니까 오 년 내내 잘못된 통계, 정치화된 통계, 정치화된 정보, 이거를 가지고 수석 비서관 회의를 하니까 대통령은 저 안에 저 이 현실을 떠난 구름 세계에서 가서 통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실패한 국정으로 이어질 수 없고 그게 정권을 교체하게 된 실마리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실패한 수석 비서관 회의, 이거를 안 하겠다. 이 얘기는요, 그만큼 집중적으로 그야말로 격의 없이 토론에 집중하겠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옛날에 뭐라고 했어요? 계급장 뛰어, 뛰자고 그랬잖아. 뛰고 토론하자. 그래서 이런 에, 그야말로 이 회의의 본질에 집중하겠다는 얘기인데요. 글쎄 이게 오 년 내내 잘 지켜져야 되는데 한번 지켜 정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역대 대통령들을 보면 어, 회의 양상을 어, 이 중앙일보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요. 문재인 대통령은 수석 비서관 회의는 청와대의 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수석 비서관 회의를 통해서 메시지를 내는데 전념했어요. 그리고 또 대통령 혼자가 아니라 팀플레이를, 팀플레이를 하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사전에 내린 결론도 없고 계급장도 없고 받아쓰기 하지 않는 산무회의다 이렇게 출발을 했지만 결국 여러분들 문재인 대통령 회의할 때 보면 전부 고개 숙이고 받아쓰기만 하잖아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도 초기에 취임 출범 때 얘기한 약속이 하나도 안 지켜졌어요. 그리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그 다음에 엠비, 이 박근혜 대통령도요, 수석 비서관 회의를 통해서 메시지를 많이 냈고, 뭐 당연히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토론이 되면 당연히 거기서 메시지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나오는 메시지의 그 메시지를 창출하는, 만들어내는 과정을 윤석열 대통령 달리하겠다는 거예요. 미리 모두 발언문에서 다 써온 거, 보좌진이 써준 거 읽어가지고 그게 메시지로 국민들에게 전달되는 이런 방식은 윤석열 대통령은 안 하겠다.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수석들끼리 대통령 포함 논의된 내용, 거기에서 만들어진 메시지를 국민에게 전달하겠다. 그러니까 훨씬 생산성이 높고 그리고 피부에 와 닿는 메시지, 현실에 맞는 메시지가 나올 확률이요 훨씬 더 많아요. 왜? 우선 수석 비서관 회의에 참여한 모든 멤버들의 아이디어가 거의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좌관이 써준 메시지, 이거하고는 질을 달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메시지가 만들어졌을 때의 그 상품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회의체로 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엠비 대통령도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엠비 대통령은 실용주의를 굉장히 강조했잖아요. 수석은 서열이 없다, 아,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앉는 자리도 자유, 자, 어, 자유스럽게 앉는 걸로 고정좌석이 없이, 다만 유유실장만 대통령하고 마주보도록. 그래서 현실을 굉장히 강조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엠비 대통령의 에, 이 회의가 이렇게 경, 어, 제대로 된 토의로 해서 알맹이 있는 메시지로 나왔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이 평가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도 윤석열 대통령과 같은 시도를 한 대통령이 있었지만 그렇게 꼭 제대로 시행된, 어, 이 수석 비서관 회의는 많지 않았다. 이게 전반적인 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오래간만에 예, 십일 일 날 국민에게 밝혔던 프리스타일의 회의, 그리고 실질적으로 알맹이가 있는 회의, 국민들한테 보여주기식 회의가 아닌 진정한 토론 회의, 이러한 이 회의 성격을 꼭 지켜가 주기를 저도, 어, 한번, 어, 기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나온 뉴스 중에요, 가장 중요한 뉴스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장제원 전 당선인 비서실장을 유에이이, 유에이이 대통령 특사로 어, 유에이의 대통령 서, 대통령이 최근에 서거했거든요. 이 특사로 지금 보낸다. 이 뉴스가 제일 큰 뉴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장제원 실장 뭐 측근 중에 측근이잖아요. 왕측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장제원 특사 단장하고요, 주 유에이이 한국대사와 외교부 간부들로 조문사절단을 구성해서 파견하고 십육 일 어, 이 신임 대통령 그리고 유족을 만나서 윤석열 대통령의 애도 조의를 전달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참고로 이번에 어, 이 서거한 칼리파 대통령은 지난 십삼 일 날 어, 서거했어요. 그래서 어, 나이 칠십삼 세이고 지병으로 서거를 했어. 그리고 유에이이 정부는 앞으로 사십 일간의 추모 기간을 어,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어, 대통령이요, 지난 십사 일 날, 십삼 일 날 별세했고 십사 일 날 조전을 통해서 이 칼리파 대통령 재임 중에 한국과 유에이이 관계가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됐고 또 양국 간 다양한 분야로 협력이 확대된 것을 높이 평가한다. 이렇게 이 조전을 밝혔고요. 그 다음에 박진 신임 장관도 서울에 있는 주한 유에이이 대사관을 찾아서 조문을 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취임 당일 십 일 날은요, 유에이이 경축 사절인 아부다비 행정청장을, 그러니까 알 무바라크 아부다비 행정청장을 접견해서 여기에서 유에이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밝혔어요. 그리고 특별히 문재인 정부 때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수교 사십 주년을 맞아서 임종석 당시 비서실장이 특임 단장으로 유에이이를 방문한 바 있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유에이이하고요, 군사적 협력이 굉장히 확대됐고, 그리고 원전 협력도 상당히 강화됐습니다. 그리고 엠비 때부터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은요, 유에이이하고의 협력 관계가 굉장히 강화됐고, 엠비 그 협력 관계 때문에 서울대학교, 서울대 의대, 서울대 병원, 유에이이 진출까지 한 것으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그 정도로 유에이이의 관계는 이제 군사적인 분야, 의료적인 분야, 그 다음에 원자력 산업 분야, 많은 분야에서 상당한 지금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최측근, 가장 신임을 받는 분을 단장으로 보내서 유에이이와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내실을 기하는 외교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표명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 대목입니다. 하여튼 뭐 이 장제원 어, 특사 어, 단장으로 가는데 예, 많은 성과를 올리고 어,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이거는요, 이 중앙일보 보도인데요. 지금 현재 장군들 인사가 임박해 있다, 이런 지금 보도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 어, 승승장구했던 해바라기성 장성을 솎아낸다. 그래서 이러한 살생부 때문에 뒤숭숭하다, 이런 어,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이 기사는 이철재 군사안보연구소장이 분석한 칼럼, 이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 때는요, 저도 이미 여러분들께 한번 보도해 드린 바 있는데, 인사 방식이요, 통상적인 장군 인사하고 장성급 인사하고 달라졌어요. 옛날은 bottom-up, 그러니까 상향식 인사가 이루어졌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군 인사 당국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즉 존중하는 그런 인사가 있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부는 정반대예요. 아예 청와대에서 짜버려. 예, 장성 인사를 짜서 밑으로 내려보내는데, 그 짜는 것도 정무적 판단이 최우선하는, 그러니까 정부적 판단, 우리 정권하고 코드가 맞아 안 맞아, 우리 문재인 정권에 충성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따져보니까 본래는 이 정부적 판단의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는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는 정부적 판단이 팔, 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권 코드형 인사들이 너무나 많이 발달이 됐다. 그래서 지금 군이 정상적인 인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군 장성 인사와 관련된 잡음이 많고, 이런 것들이 전부 군 기강, 그러잖아요. 이 정신, 어, 군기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이제 안 하겠다, 안 할 것이다, 이런 에, 지금 예, 전망이에요. 그렇지만은 꼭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쉽게 되겠느냐? 예, 이런 또 이 질문을 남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예, 지금 이 기사를 보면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처럼 청와대가 군 인사를 쥐고 흔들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인사를 신속히 진행할 것이다. 정부 소식통이 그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와 달리 정부적 판단을 우선으로 하는 인사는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그런 상향식 인사를 하겠다. 아, 이런 지금 어, 어, 이 기사 내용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해바라기성 장성들, 문재인 정부에서 어, 앉혀있던 요직을 꿰찼던 해바라기성 장성들을 전부 다 솎아낼 수밖에 없다. 좀 그래서 말이죠. 그래서 이제 뭐 무슨 출신이다, 누구누구와 가깝다, 무슨 무슨 경력이 있다, 이런 것 때문에 군복을 벗어야 한다는 살생부가 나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는요, 군 당국의 수사와 조사를 받고 있고, 이게 정권 교체기마다 되풀이하는 모습인데, 이번 군 인사에서는요, 지난 정부 때 승승장구한 해바라기 장성을 솎아내는 게 핵심이다. 또 이러한 어, 이 정부 소식통에 귀띔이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이 물갈이 인사 부장이 크고 지역 연고, 학연, 근미원 등을 따져서 정치권을 기웃거리는 장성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는데, 명분이 어떤, 어떠하든 간에 지금은 이제 북한의 핵미사일로 한국과 미국을 상대로 전략적 도발을 걸려고 하는데, 인사 때문에 우리 군이 어수선해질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데 대해서 지금 이 중앙일보 이철재 안보, 안보연구소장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에 이어서 또 한 번 정권의 에, 눈치를 보는 군대를 만들까 하는 걱정이 기우일겠느냐, 그 가능성도 배제할 수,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런, 이번에도 결국은 정권 코드에 맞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또 발탁되는 거 아니냐, 이 기우만은 아닐 것 같다, 이런 회의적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무원들, 뭐 군인뿐만 아니라요, 공무원들의 경우 이제 어떤 점이 또 이제 우려와 불만이 있냐면, 국정 철학에는 적극적으로 문재, 예컨대 문재인 정부 때 인사, 국정 철학에 적극적으로 공감하지는 않지만 헌법에 따라서 군 통수권자의 지시와 지침을 충실히 따랐을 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군인이기 때문에 에, 내가 직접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고 뽑은 건 아니지만 명령에 복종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충직하게 근무를 했다. 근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에서 정무적인 인사가 판치다 보니까 출세했다. 이래서 내가 잘려나간다면 억울하다. 이렇게 실토하는 분위기도 없지 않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옥석을 잘 구별해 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요, 이제 북한 코로나 이 관련 뉴스가 상당히 중요한 뉴스로 계속 자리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자세하게 그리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보도해 드리는데, 지금 북한 노동신문 조선중앙통신, 즉 그러니까 북한의 보도 매체에서요, 매일같이 관련 뉴스를 공개하고 있어요. 예전하고 좀 다른 것이죠. 예전에는 아, 우리는 그런 거 하나도 없다, 코로나 환자 이렇게 딱 잘랐는데, 이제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보도에 따르면은 어, 십육 일 오전, 오늘 오전이죠. 내일 오전, 내일 오전이면 확진자 수가 백만 명을 넘을 전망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노동신문에 나온 얘기들을 보면요, 지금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일 기준 삼십오만 명에서 십삼 일 기준 오십이만 사천여 명, 십사 일 기준 팔십이만 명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급속도로. 그래서 내일이면은 발, 확진자 백만 명을 넘을 것이다. 그리고 사망자도요, 십이 일 날은 여섯 명, 십삼 일 날은 이십일 명, 아주 열다섯 명이 늘었죠. 그러다가 십사 일, 어제는 열다섯 명으로 다소, 다소 줄었어요. 그래서 전체 사망자 수가 사십이 명인데, 이 북한의 의료 환경, 이 보건 여건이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앞으로 확진자 수가 급속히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사망자 수도 급격히 늘어날 것이다. 이게 전반적인 예측입니다.
그래서 북한 당국에서는요, 지금 긴급 대책을 많이 내놓고 있는데 이미 대유행이 현실화됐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국내외 전문가들이 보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예, 북한 당국에서는요, 이 격리 대책을 포함, 격리, 그리고 치료 대책, 그리고 긴급 의약품 수송과 공급, 이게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그래서 어, 김정은이도 상비약품을 내놨고 또 간부들도 여유약품 기부에 나섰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림도 없다. 그래서 북한 당국은 현재로서는요, 주민들의 이 공포심을 에, 뭐라 그럴까, 가라앉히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망자가 많이 늘어나는 것은 에, 이 과학적 치료 방법을 잘 알지 못하니까 약물 과다 복용 이런 과실에서 비롯된 원인도 상당히 크다. 아, 그 다음에는요, 또 이, 이 서양의 이 과학적인 의료 체계를 따르지 않고 민간요법, 자가진단, 또 치료 이런 거에만 어, 의료 어, 의존하다 보니까 약물을 오남용해서 어, 사고가 이어지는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북한 당국은요, 역학조사 그리고 이 방역활동 강화를 추진 중에 있는데 북한이 굉장히 의료체계가 취약하기 때문에 에, 이러한 자구책만으로 과연 수습이 제대로 되겠느냐. 그래서 이제 김정은이가 직접 얘기했잖아요. 중국의 방역성과 배우자라고 했고, 또 중국 당국을 상대로 해서 의약품 방역물품 지원을 요청할 것이다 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요, 중국 외교부 대변인 십삼 일 날 뭐라고 발표했냐면, 중국과 북한은 산과 불이 다 맞닿아 있는 우호적 나라다. 북한과 방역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그 요구에 입각해서 지원과 도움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상당한 코로나 협력이 강화될 그런 어 지금 상황에 있고요. 그리고 우리 정부도 이번 주에 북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어 이 대북 지원 문제를 제안할 그런 방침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만약에 북한이 진정성 있게 우리의 대북 의료 지원 어 수용한다면 남북 간의 극적으로 이 대화의 물꼬가 틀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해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일단 비관적 저는 전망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첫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알람을 설정해서 많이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